안녕하세요. 오늘의 글로벌 마켓 리포트입니다. 3일 현지시간 뉴욕 증시는 혼조세로 마감했습니다. 고용 지표 발표를 앞두고 관망세가 짙었습니다. 스탠더드앤드푸어스 S&P 500 지수는 0.05% 상승한 6049.88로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나스닥 종합지수도 0.40% 오른 19,480.91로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다우존스 30 산업평균지수는 0.17% 하락한 44,705.53에 마감했습니다. 투자자들은 6일 발표될 11월 고용 보고서에 주목하고 있으며, 이는 오는 17에서 18일 연방공개시장위원회 FOMC 정례회의를 여는 연방준비제도의 금리 결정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특징주를 보면 아마존닷컴은 새로운 AI 플랫폼을 공개하면서 1.30% 상승했습니다. 테슬라는 중국산 테슬라 차량 판매가 11월 전년 대비 4.3% 감소한 78,856대라는 소식에 1.59% 내렸습니다. 유럽 주요국 증시는 프랑스의 정치적 불안에도 불구하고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범유럽 STOXX 600 지수는 0.37% 오른 515.53에 마감했습니다. 독일 DAX 지수는 0.42% 상승한 20,016.75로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프랑스 CAC 40 지수와 영국 FTSE 100 지수는 각각 0.26%, 0.56% 상승했습니다. 프랑스는 내각 불신임안 표결을 앞두고 정치적 불안에 직면해 있지만 시장은 유럽중앙은행 ECB의 추가 금리 인하 기대감에 힘입어 상승했습니다. 다니엘라 하손 캐피털닷컴 수석 시장 분석가는 프랑스와 독일의 어려움은 ECB가 금리를 인하하도록 압력을 가할 것이고 이는 유럽 증시에 도움이 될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인도 증시는 인도중앙은행 RBI의 지준율 인하 기대감에 힘입어 상승했습니다. 센섹스 30 지수는 0.74% 오른 80,845.75, 니프티 50 지수는 0.75% 상승한 24,457.15로 마감했습니다. 대형주인 릴라이언스 인더스트리, HDFC은행, 아다니 엔터프라이즈 등이 각각 1에서 6% 상승하며 지수 상승을 견인했습니다. DK 비자야 쿠마르 거짓 파이낸셜 서비스 최고 투자 전략가는 대형주의 강세는 시장에 회복력을 부여합니다라고 평가했습니다. 특히 은행주는 경제 성장 둔화 우려 속에서도 강세를 보였습니다. 채권 시장에서 미국 국채 수익률은 장기물을 중심으로 상승했습니다. 10월 구인 건수가 예상보다 높아 고용시장의 호조를 확인한 투자자들이 금리 인하 기대를 다소 낮췄습니다. 그러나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 선포로 안전자산 선호 심리가 강화되며 단기물 국채 가격은 상승했습니다.
이날 뉴욕 채권 시장 오후 거래에서 가격과 반대로 움직이는 10년 만기 미국 국채 수익률은 전장 대비 0.51 0.01%포인트 상승한 4.199%를 기록했습니다. 반면 2년물 수익률은 4.251%로 4.7 하락했습니다. 한국 원화는 비상계엄 선포로 2년 만에 최저 수준으로 급락했으며 미국 달러화 대비 원화 환율은 1443.30원까지 치솟았습니다. 후안 페레즈 모넥스 USA trading director는 아시아에서 혼란이 있을 때 일본 엔화로 수요가 몰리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달러화 지수는 0.12% 하락한 106.31을 기록했습니다. 달러엔 환율은 이날 0.5% 내린 149.51엔을 기록했으며 유로달러 환율은 전장 대비 0.1% 오른 1.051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이스라엘과 헤즈볼라의 휴전 협정에도 양측 공격이 지속된 데다 석유 수출국 기구 OPEC 플러스 산유국들의 감산 지속 가능성까지 더해지면서 국제유가는 2% 넘게 상승했습니다. 미 서부 텍사스산 원유 WTI는 2.7% 오른 69.94달러, 브렌트유는 2.5% 상승한 73.62달러를 기록했습니다. 한편 금 가격은 달러 약세 및 미국채 수익률 하락의 상승 지지를 받았습니다. 뉴욕 상품거래소에서 금 선물 2월물은 전장보다 0.4% 오른 2667.90달러의 거래를 마쳤습니다. 이번 주 금융시장은 미국과 유럽의 고용 지표와 정치적 상황에 주목합니다. 이는 중앙은행의 금리 결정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글로벌 시장의 변동성을 키울 수 있습니다. 투자자들은 이러한 요인들을 주의 깊게 모니터링하며 안전자산과 위험자산 간의 균형을 유지하는 전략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